지역화폐 사용이 일부 업종이나 상권으로 쏠림 현상이 발생하면서 소상공인 사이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초 지역화폐의 목적인 소상공인과 골목상권을 살린다는 의미가 퇴색되고 있다고 보는 건데요. 특히 지역화폐 사용 가맹점의 기준을 완화하는 정책 변화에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수원페이 가맹점 기준은 연매출 십이억 원입니다. 처음 지역화폐가 도입됐을 당시에는 연매출 십억 원이 기준이었는데 지난해 경기도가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 한도를 이억 원 상향 조정한 겁니다. 그런데 최근 경기도가 경기지역화폐 발행지원사업 운영 지침을 개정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역화폐 가맹 연매출 제한을 기존보다 이백오십 퍼센트로 상승시킨 삼십억 원으로까지 올릴 수 있게 된 겁니다. 당시 경기도는 이 같은 매출 제한 상향에 대해 행안부의 지역사랑 상품권 운영 지침에 맞추기 위해서라고 설명하고 다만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소상공인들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현행 십이억 원 제한을 두고도 쏠림 현상이 생기고 있는데 삼십억 원으로 상향할 경우 그 현상이 더 심화될 것이라는 겁니다.
십억에서 삼십억까지로다가 상향 조정을 하게 되면은 중형 프랜차이즈로다가 또 쏠림 현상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중규모 프랜차이즈 점포가 상당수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역화폐 소비가 상대적으로 규모 있는 매장으로 집중적으로다가 치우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영세 소상공인들에게 체감할 수 있는 혜택이 없어진다는 거죠.
수원시는 이에 대해 아직까지 매출액 기준을 상향할 계획은 없다고 답했습니다. 시는 현재 소상공인들과 시민들의 의견을 종합하고 있다며 아직까지 결정된 사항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수원 소상공인연합회는 빠른 시일 내 수원시 업종별 상인회장을 만나 대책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백창현입니다.